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 비교 설명할 노래는 유정천리입니다. 설운도 씨와 금잔디 씨가 부른 노래를 가지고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가련다 떠나련다. 이 노래는 4분의 2박자 노래죠. 강약이 한마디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강약 조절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 4분의 2박자 노래는. 여기서 가 발음은 어금니 소리죠. 혀뿌리가, 그러니까 혀가 이렇게, 혀가 앞에가 있고 뒤가 있다면 이 뒤를 혀뿌리라고 하거든요. 혀뿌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목구멍을 막겠죠. 완전히 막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살짝 막아주는 거죠. 예. 그 목구멍을 막는 모습을 형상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요. 혀의 모양이죠. 이게. 혀가 있으면 앞에가 이렇게 가라앉아서 기역자가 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그 가발음을 혀뿌리를 살짝 들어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가발음이 잘 되죠. 예, 그래서 가발음을 내줘야 돼요. 가, 가, 이런 식이죠. 가를 바닥을 확실히 깔아줘야 돼요. 솔음이거든요. 낮은 솔. 그래서 가 이렇게 딱 내줘야 되죠. 그리고 아 발음은 딱 올라가죠. 튕겨 올라가는 거예요. 살짝. 가련다 이런 식이죠. 가련다. 여기서 려는 그 리을 발음이기 때문에 혀를 굴려줘야 돼요. 가련다, 련다 하고 살짝 굴려주는 거죠. 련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면 확실해요. 떠나련다, 떠나련다. 여기 련다도 발음을 혀를 굴려주면 련다 하고 혀를 약간 굴리는 소리가 나죠. 그런 식으로 굴려주고요. 어린 아들 손을 잡고 잡고 하고 잡을 확실하게 입을 다물어줘야 돼요. 잡고 그래야 야무진 소리가 나오거든요. 예. 가련다는 당연히 한 묶음으로 딱 붙여서 내야 되고요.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예, 가련다를 지금 설운도 씨가 이제 하고 있는 걸 보면 가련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흔들어 준 거죠. 올라가면서. 근데 이거는 예, 흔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흔드는 게 아니고 가련다 이렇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가련다 이렇게 뭐가 철상 맞은 느낌이 나죠. 그러니까 이게 흔들면 안 되는 이유가 좋아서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인생살이에 실패해가지고 세상에 떠밀려 나가는 느낌으로 쫓겨나가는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예, 도시생활에 적응을 못하고 그냥 고향으로 어쩔 수 없이 떠나는, 밀려나는 거죠. 그냥 밀려나는 그때 주인공의 모습인데, 예, 여기서 그냥 가련다 뭔가 이렇게 신나는 것 같잖아요. 이런 신나는 리듬을 넣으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가련다 이렇게 주인공 이렇게 리듬을 만든 것도 뭐 아련다 이거 못 하겠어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 작곡가가. 근데 그렇게 작곡을 안 했단 말이에요. 예, 그것은 예, 주인공의 심정이 이렇게 흔드는 심정이 아니란 말이죠. 예, 뭔가 어깨춤이 나오는 심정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그냥 축 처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밀려나는 느낌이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단 말이죠. 아시겠죠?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예, 금잔디 씨도 역시 가련다를 흔들고 있어요. 근데 떠나련다까지 같이 흔들고 있어요. 가련다 떠나련다 이렇게 흔든단 말이에요. 예, 노래가 싼 티가 나는 거 이렇게 되면 예, 고급진 노래를 싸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아니다. 이렇게 흔드는 것을 아무 데서나 막 흔들어요. 그래서 뭐 이것은 무슨 무슨 목이다 목이다 하면서 막 가르치는 아니란 말이죠. 그거는. 예. 그러니까 흔드는 것을 뭐 악보에 있으면 흔들겠지만 악보에 없을 때는 절대 흔들지 마세요. 예. 노래가 싸구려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노래를 마구 흔들면, 예. 그렇게 싼 티나게 부르면 안 되죠, 노래를. 예. 어떤 노래든 고급지게 불러야 되는데, 예, 고급진 노래라도 그렇게 마구 흔들면, 예, 말하자면 <laughs> 싸구려가 된단 말이에요. 원래 이제 시장에서 그 싸구려 싸구려 할 때 막 제품 가지고 막 흔들잖아요. 옷 팔 때. 예, 남대문 시장 같은 데 가서 보면, 속옷 같은 거 막 흔들면서 팔잖아요. 예. 싼티 날 때 그렇게 하는 거라니까요. 아, 이거 아닌데. 어쨌든 흔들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어린 아들 할 때 어린 아들 콧소리를 약간 섞어가지고 비음이 섞인다고 그러죠. 이걸. 발음이 흐리대지거든요. 어린 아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예. 어린 아들 확실하게 발음을 해줘야 돼요. 어린 아들 손을 잡고, 아시겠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발음을 흔들어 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그러면은 주인공의 그 심정이 전혀 안 느껴진단 말이죠. 세상살이 실패하고, 예, 고향으로 밀려나는 심정, 뭔가 착잡하면서 서글프면서 뭔가 자포자기하는 심정, 예. 그래도 어린 아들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는 못하고, 예. 그런 심정 있잖아요. 심란한 심정. 예. 그런 심정을 느껴져야 되는데 여기서 첫 소절에서 그런 마음이 전혀 안 느껴진단 말이에요. 막 흔들어대면. 아, 그래서 악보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뭐 가수는 스타일이 있느니 혹은 뭐라더라 편곡을 한다는 둥, 아, 그게 아니라니까요. 예. 이 노래의 그 말하자면 느낌을 제대로 살려줘야 된다니까요. 스타일이고 뭐고 가수의 스타일은 그 다음에 생각하란 말이죠. 예. 노래의 컨셉을 정확하게 잡고 그 위에다가 가수의 플러스 알파로 가수의 스타일을 얻는 거지. 예. 노래를 망쳐가면서 무슨 스타일이에요, 스타일은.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품에 산골 내 고향에
이 감자 심고에서 그 이제 4분의 2박자이기 때문에 그 한마디 안에 강박이 다 들어있죠. 그래서 감은 세게 하고 자는 약하게 하고요. 예, 심고에서 고가 이제 쭉 이렇게 그 이음줄로 이어져 있죠. 아니, 여기 붙임줄이라고 하죠. 같은 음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꼬를 그 한 박자 반을 한 번에 딱 내줘야 돼요. 그리고 수, 수, 심는 할 때 심을 수수에서 심으로 쫙 올라가죠. 갑자기 껑충 뛰어 올라가지만 소리를 밀어 올리지 말고요. 거기서 가볍게 띄워가지고 내줘야 됩니다. 예, 거기 소리를 내질러면 안 돼요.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수수 심는 아시겠죠? 부드럽게 수수 심는. 그리고 감자, 자 발음이 중요하거든요. 지읒 발음은 약간 짓이겨주는 느낌, 짓이겨주는 느낌으로 감자 심고 감자 심고 아시겠죠? 이렇게 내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뭔가 감자 심는 느낌이 난단 말이죠. 네, 아시겠죠? 그리고 품에 산골 내 고향에, 고 발음을, 고가 이제 저음이잖아요. 저음을 딱 깔아줘야 돼요. 내 고향에, 아시겠죠? 고를 딱 깔아줘야 이 노래가 산단 말이에요. 고향에 왔다는 느낌이, 고향에 딱 뿌리를 박겠다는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렇게 해야.
감자 심고 수수 심는 품에 산골 내 고향에
네, 어때요? 음정, 박자, 발성. 네, 아주 완벽하게 하고 있어요.
감자 심고 수수 심는 품에 산골 내 고향에
감자 심고 수수 심는 품에 산골 내 고향에.
내 고향에, 내 고향에가 내 고향에 저음을 확실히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예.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 산골 내 고향에.
예, 금잔디 씨가 그러니까 노래를 제대로 하고 있어요. 예, 뭔가 이렇게 음정 박자, 강약 조절까지 완벽하게 해주고 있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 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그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이 부분에서는 그 도약음 처리를 잘 해줘야 돼요. 예. 아하고 도가 음폭이 크잖아요. 그 부분을 내질르지 말고 우아하게 내줘야 돼요. 고음을. 못 살아도 아시겠죠? 예, 내질르지 말고 부드럽게. 예. 그리고 못이 강하잖아요. 못이 강하고 싸가 약해요. 못 사, 못 사. 예. 그리고 못 살에 리을 받침은 아로 넘어가서 라가 되는 거예요. 못 사라도가 되는 거죠. 연음이 돼서. 그래서 못 살아도, 못은 강하고 살은 약하고, 아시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좋아 분절을 확실하게 해줘야 되고요. 나는 좋아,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이 부분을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예. 외로워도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나는 하고 끊으면 안 돼요. 여기는 충분히 끌어줘야 돼. 한 박자니까. 나는 좋아. 아시겠죠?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근데 설운도 씨가 노래하는 걸 보면은 여기서 외로워도, 예, 못 살아도 나는 좋아 할 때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이렇게 나는을 작게 끊어버렸어요. 나는 좋아. 원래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한 박자를 충분히 끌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끌지 못하고 나는 좋아 하고 끊어버렸단 말이에요. 경망스럽단 말이죠. 그렇게 하면은. 예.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진짜 좋아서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예, 그냥 에휴, 세상 포기한 심정으로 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단 얘기지. 못 사는데 뭐가 좋아, 외로운데 뭐가 좋아. 좋은 게 아니지. 실제는 좋아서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나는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요. 예, 주인공의 심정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예, 그러니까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좋다고 하는데 뭔가 그 좋다는 말 속에서 슬픔을, 서글픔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이 노래를 제대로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막 쿵짜작 쿵짝 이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그 노래가 아니에요, 그거는. 예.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원래 이제 노래, 제가 이제 노래 교실 모니터링을 수시로 하거든요. 예, 다른 강사분들 어떻게 가르치는지. 예, 그런데 유명한 뭐 하여튼 강사분이 뭐 그 구독자도 엄청 많고 하여튼 사회적으로 엄청나게 알려진 분이 이렇게 이제 가르치는데, 그분이 이제 늘 이제 입에 달고 살아. 예령음을 넣어야 된다. 예령음. 예령음이 이제 그래서 뭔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사전에도 없어요. 근데 어쨌든 자기가 이제 예령음이라는 말을 옛날부터 있었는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떤 소리가 튀지 않도록 예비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소리든지 섞이면은, 잡음이 섞이면 소리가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깔끔해지지 않고. 예, 이제 여러분도 이제 뭐, 그 검도나 태권도 같은 걸 하다 보면 거기서 초보자는 항상 어떤 동작을 하기 전에 예비 동작을 해요. 예비 동작. 내공이 쌓이게 되면, 숙달이 되면 예비 동작 없이 바로 치고 들어가거든요. 고수일수록 예비 동작이 없어요. 바로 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근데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예령음을 넣는 것은 초보자란 말이에요. 초보자. 예령음을 안 넣어야 돼요. 그래야 자연스럽고 깔끔한 소리가 난단 말이죠. 예령음을 넣게 되면 소리가 갑자기 싼티가 나요. 싼티가 나게 된단 말이에요. 예, 절대 고급진 소리가 날 수가 없어요.
그게 이제 잘못된 상식인 거죠. 예, 근데 그 잘못된 상식을 그 강의에서 막 한단 말이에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을. 그러니까 나훈아라든가 남진, 조용필, 이미자, 배호, 조영남, 예량음을 거의 안 써요. 쓰는 경우가 못 봤어요, 나는. 그래서 뭐 예량음을 넣어야 된다, 어째야 된다 하면서 강조하는데, 그리고 연습도 많이 시켜요. 근데 그런 건 전혀 필요가 없는 거다. 예, 예량음이 없을수록 좋다는 거죠. 예, 아시겠죠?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그래서 이제 그 금잔디 씨 노래를 들어보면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음이라고 정확하게는 안 했지만 어쨌든 이 안에 못 살아도와 나는 사이에 뭔 소리가 들어갔어요. 음 소리가 약간 그 비슷한 소리가 들어가서, 예, 소리가 좀 지저분해졌단 말이죠. 그래서 예량음 연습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 이런 것은 무조건 버려야 될 습관이지, 예, 절대 연습하지 마세요. 예, 특히 노래 지금 초보, 자신이 뭐 숙달이 안 되고 초보자라고 생각할수록 이런 걸 막 넣어가지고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뭐든지 많으면 좋은 줄 알아요. 아니에요. 많아서 좋을 게 있고, 예, 뭐든지 뭐라고 해야 돼? 정리를, 예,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좋은 거예요. 뭔가 잡다한 게 섞이면은 안 돼요. 특히 소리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량음을 넣지 마라. 아시겠죠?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에 방울빛이 젖어 드네.
눈물 어린 보따리에 이 부분은, 예, 눈물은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강으로 시작해서 눈은 강하죠. 물은 약하죠. 예, 발음을, 눈 발음은 입술을 딱 모아서, 예, 모아서 이렇게 딱 눈, 예, 오므려줘야 돼요. 입을 바짝 오므려줘 가지고 눈 발음은 눈 발음은 입술을 바짝 모아서 오므려 주죠. 눈물 어린 어린, 확실히 분절이 확실하게 되도록 어린, 아시겠죠? 그렇게 린 보따리에, 보따리가 리가 보따리에 리가 확 이렇게 올라가지만은 부드럽게, 예, 도약을 해줘야 돼요. 도약음을 부드럽게. 예. 그러니까 이 눈물 어린 보따리가 상당히 어려워요. 예. 이제 분절도 있는데다가 도약음도 있고, 거기다 강약 조절까지 해줘야 되니까 상당히 어렵죠. 예. 눈물 어린 보따리에 젖어 드네. 드는 저음을 딱 깔아줘야 돼요. 드네, 저음을 잘 내줘야 돼요. 보따리에 이 부분 발음이 보, 보. 입술을 딱 완전히 이렇게 다물어 가지고 보, 딱 터트려 주듯이 보, 보, 보따리에, 아시겠죠? 그래야 보따리가 힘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해줘야 돼요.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 드네.
네, 역시 설운도 씨는 거의 완벽해요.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 드네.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네.
예, 금잔디 씨 노래를 들어봤죠? 예, 그 황혼빛이 젖어드네에서 모두 반박자란 말이야. 거기다 힘을 주면 안 돼요. 힘을 빼고 불러야 돼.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네.
황혼에다 힘을 잔뜩 줘가지고 황혼빛이 뭔가 안타까운 느낌을 주려고 그랬는지, 예, 아니란 말이죠. 거긴 덤덤하게 해줘야 돼요. 황혼빛이 젖어드는데 눈물 흘린 보따리 황혼빛이 젖어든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해질녘에 뭔가 이제, 예, 고향에 이제 도착했는지 지금 떠나는 길인지는 몰라도 어쨌든 눈물 흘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는데 무슨 힘이 있어요.
예, 힘이 없죠. 거기서. 근데 뭐가 신이 나가지고 거기다 황혼빛에다가 힘을 주냔 말이에요. 힘을 빼야죠. 황혼빛이 이렇게 가볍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힘을 빼고 거기다 힘을 막 줘가지고, 아, 이건 영 아닌데. 그리고 눈물 어린 할 때 눈물 어린 한 번에 눈하고 물하고 한 번에 쳐줘야 돼요. 눈물. 근데 여기서 눈물 물 이거 아니라니까요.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면 안 돼요. 한 번에 딱 치고 올라가야지. 눈물 아시겠죠? 눈물 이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하면 틀리게 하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소리를 밀고 다닌다고 그래요. 밀고 다니. 소리를 밀고 다니는 습관은 버려야 돼요. 예. 이런 게 이제 소리를 밀고 다니는 거죠. 예. 눈물 하고 밀고 다니잖아요. 한 번에 탁. 예. 눈물 가볍게 띄워 올려야 되는데, 예. 그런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깔끔해진다고요. 고급져지고. 예. 아시겠죠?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 드네.
예. 그리고 이 노래의 컨셉은 그 세상살이 실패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착잡한 심정, 서글픈 심정을 노래한 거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쓸데없이 흔들지 말고요. 차분하게 해줘야 돼요. 예. 그런데 이런저런 설명 필요 없이 악보대로만 해주면 돼요. 악보대로 일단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의 스타일을 찾든지 뭘 해야 되는데 거꾸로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주인공을 먼저 살려야 된다니까요. 노래의 주인공을. 그리고 나서 자기의 스타일이랄까, 뭐 자기의 개성이랄까 이런 걸 집어넣어야 되는데 주인공을 죽여버리고 무슨 스타일이 있어요. 예. 아니죠, 그거는. 아시겠죠? 노래 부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